아, 잘 잤다. 난 고등학교 2학년 평범한 여고생. 아니, 어쩌면 살짝 특별할지도? <laughs> 레리야, 밥 먹어라. 네, 엄마. 오, 우리 엄마 뭐 또 아침부터 이렇게 많이 차렸어요. 엄마 고마워요. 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어제 하도 열일을 해서 그런가 엄청 맛있다. 아, 배고파. 아. 뭐 어제 일했다고? 아니에요, 엄마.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, 엄마, 근데 너무 맛있다. 역시 우리 엄마 음식 솜씨는 알아줘야 돼. 엄마, 그럼 학교 다녀올게요. 어, 잘 다녀와. 랄랄랄라라라. 주임쌤이다. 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오늘 하루도 신나게 시작해볼까? 얘들아, 안녕. 안녕, 안녕. 야, 레레야, 너 뉴스 봤어? 뉴스에서 그 유명한 대저택 있잖아. 그 대저택에서 글쎄 왕관을 도난당했대. 아, 정말? 그런 일이 있었대? 근데 사실 그 왕관 대저택이 원래 주인이 아니지 않아? 나도 옛날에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다. 근데 대저택인데 어떻게 도둑이 들어갔다 나왔을까? 진짜 희한한 일이야. 뭐, 그렇긴 한 것 같네. 아무래도 내 생각에는 그 미녀도둑 세라의 소행인 것 같다. 뭐, 우리는 알 수는 없겠지. <laughs> 공부하자, 지우야. <laughs> 아, 야, 그나저나 우리 좀 있으면 고3 된다. 대박. 이렇게 세월이 빨라요. 난 내가 고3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못 꿨는데. <laughs> 엄마, 다녀왔습니다. 배고프지? 저기 있는 간식 먹어. 아이, 엄마 참. 나 급식 맨날 먹고 와서 저런 거 안 해줘도 된다니까. 어쨌든 잘 먹을게요, 엄마. <laughs> 이것은 아침에 먹은 음식들이네. <laughs> 역시 우리 엄마는 참 큰 손이라니까. 한번 음식을 할 때 참 이렇게 참 많이 하시고. 엄마, 그럼 나 이제 들어가 볼게요. 오늘은 또 별일 없나 뉴스를 한번 봐야겠군. 아, 요즘엔 참 도난 사건이 많단 말이야. 어디 보자. 뉴스 속보입니다. 방금 전 라바라 미술관에 반센트 빙 고우 씨의 그림이 도난됐다고 합니다. 이번 주에 예상되어 있던 전시에 차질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으로 뉴스 속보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엥? 라바라 미술관에 반센트 빙고 그림이 없어졌다고? 아, 정말. 이번에 또 누가 가져간 거야, 이 나쁜 사람들. 오늘 밤은 좀 쉬나 했는데 안 되겠구만. 또 이 미녀도둑 세라가 나서줘야지. <laughs> 아, 근데 예명 쓰는 것도 진짜 재밌다. <laughs> 아무도 내가 세라라는 걸 모르겠지. 그러면 슬슬 준비를 해볼까? 아직 엄마가 안 들어가셨으니까 엄마 들어가신 다음에 미술관 그림을 훔친 도둑을 찾으러 가겠어. 사실 의심 가는 사람이 한 명 있긴 한데 거기부터 가봐야지. 아브라카다브라, 정의의 이름으로 변신! 세라 도둑이 되게 해주세요. 좋았어. 이제 본격적으로 미술관 그림을 되돌려보러 가볼까? 후, 정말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니까. 아이, 가만, 우리 집 앞 미술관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맞나 보네. 그래도 뉴스 속보라니까 분명히 아직은 그렇게 멀리에 숨기지 못했을 거야. 그래, 여기 있던 그 반센트 빙고흐님의 작품을 가져갔단 말이지? 좋았어. 일단 그 의심 가는 곳부터 가보자. 여기가 바로 그 메나톤 씨네 집이라는 곳이지. 그래. 왠지 내 촉이 이 메나톤 씨 같단 말이야. 아, 근데 확실하진 않으니까 조심조심 들어가 보자. 와, 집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거대하네. 메나톤 댁. 오케이. 일단 누구 보안 요원이 있나 살펴보고. 없다. 그래도 저번에 그 왕관 훔쳐간 그 부잣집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기는 한데, 가만히 있자. 메나톤 씨가 어디에 있을까? 오, 이 고가의 하프 역시. 아니, 얘는 내 친구 지우잖아. 아니, 지우가 왜 여기 있지? 그럼 지우는 메나톤 씨 딸이었던 거야? 말도 안 돼. 혹시 메나톤 씨가 범인이라면 지우는 어떻게 하지? 지우야, 미안해. 근데 메나톤 씨가 범인인 것 같긴 하거든. 아, 이거 정말 나중에 지우가 받을 상처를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다. 아, 제발 메나톤 씨가 그런 게 아니길. 여기가 메나톤 씨, 어? 아니, 이 돈들 뭐야? 세상에, 이게 메나톤 씨인가? 헐, 메나톤 씨잖아. 이럴 수가. 메나톤 씨는 이렇게 노니? 부인이랑? 아니, 돈을 그렇게 던지고 놀아? 여기에 있으려나? <gasps> 세상에, 이 다 고가의 물건들. 그래, 메나톤 씨는 유명 회사의 CEO지만 평소에 굉장히 탐욕이 많다고 들었어. 아직까지는 의심을 접어선 안 돼. 이 금덩이 하며, 이 트로피는? 그래, 저번에 그 봉사활동 많이 해서 받은 그 트로피지. 이런 위선덩어리. 이렇게나 물건에 탐욕이 많은데. 아, 맞다, 돈. 그래, 너네들 잘 먹고 잘 살아라. 그리고 다른 사람들 거 좀 그만 훔쳐. 이 메나톤 씨야. 이게 도대체 몇 번째니. 아, 그나저나 지우의 아빠라니. 이건 정말 너무 충격적인데. 근데 벌써 좀 있으면 날이 밝아오네. 얼른 찾아봐야 되겠다. 아, 어디 있을까? 안 되겠다. 이럴 때는 최후의 방법을 쓰는 수밖에. 반센트 빈 고흐 씨의 그림을 찾아주세요. 좋았어. 촉이 왔어. 저쪽이야. 강당 쪽 비스무리한 곳에 있다고 뭔가 삘이 왔는데. 이곳이야. 그래, 가까워지고 있어. 가까워지고 있다고. 이쪽인가? 여기 있다. 이 그림 맞나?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. 어? 반센트 빙고 씨의 그림이 맞다. 이거다. 오케이. 좋았어. 허허, 누가 오기 전에 얼른. 이제 미술관에 되돌려 놓기만 하면 돼. 좋아, 이제 돌아가면 되겠... 보안요원! 언제 온 거지? 안 돼, 빨리, 빨리 나가야 돼. 왜 이렇게 세? 너무 센걸? 아, 하마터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. 얼른 돌아가야겠다. 아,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. 메나톤 씨 집에 그런 보안 요원들이 있는지 몰랐어. 아니, 왜 다짜고짜 공격만 하는 거야. 어쨌든 미술관 문 열기 전에 얼른 그림을 돌려놓자. 돌려놓고 빨리 학교 가야지. 아, 바쁘다 바빠. 정말 이게 무슨 이중생활도 아니고. 아무도 없지? 좋아.
살짝 높이 걸렸네. 그래도 뭐 제대로 갖다 놨으니 됐지 뭐. 관계자분들이 알아서 잘 다시 배치해 주시겠지? 좋았어. 아, 정말 바쁘네. 아, 근데 잠 한숨도 못 자니까 <laughs> 너무 졸리다. 어쨌든 임무 완료. 좋아, 여기서 변신하고 가면 되겠다. 아브라카다브라 평범한 여학생으로 변신! 아, 하루가 참 길다. 그래도 그림을 미술관에 제대로 갖다 놔서 정말 다행이야. 얘들아 안녕. 안녕 안녕. 지우다. 지우가 자기 아빠가 그림을 훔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면 정말 많이 상처받을 텐데. 아, 걱정이다. 혹시 알고 있으려나? 레리야, 너 신문 봤어? 거기에 글쎄 미녀도둑 세라가 미술관에서 도난당한 그림을 다시 되돌려놨대. 아, 아니, 역시 이 통신의 발달 정말 빠르구만. 아하하, 아, 그랬대? 나는 뉴스를 못 봐서 몰랐어. 근데 그거 미녀도둑 세라가 한 거 맞대? 이번엔 확실하대. CCTV에 살짝 잡혔다던데. 아, 아니, 어떻게 잡혔지? 이상하다. 내가 분명히 CCTV 사각지대로만 다녔는데, 아까 보안요원한테 쫓길 때 그때 잡혔겠구나. 아이고, 이런 실수를 하다니. 어쨌든 미녀도둑 세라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한번 꼭 보고 싶다. 아, 멋있어. <laughs> 그렇긴 하지. 멋있긴 해. 지우야, 분명 너희 아빠가 하신 일이지만 그래도 그림을 되돌려 놓는 게 맞다고 너도 생각하겠지. 난 그렇게 믿어. 그럼 열공의 지우야. 너도.